오토헤럴드=정호인 기자. 일곱 승 하이브리드 미니밴 도요타 알파드가 사전 계약을 시작했다. 기아 카니발을 경쟁 모델로 하는 도요타 알파드는 오는 구월 십팔 일 공식 출시를 앞두고 있다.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육천만 원대 이상을 예상하고 있다. 이십일 일 사전 예약을 시작한 알파드는 바다뱀 별자리 가운데 가장 밝은 별의 명칭을 의미한다. 국내 출시하는 사 세대 알파드는 지난 유월 출시된 모델로 칠 인승 공간을 기반으로 탁월한 승차감과 주행 성능, 진동 및 소음 차단 설계, 고효율의 연비 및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과 다양한 편의사양 등을 특징으로 한다. 사 세대 알파드는 강인함과 임팩트를 키워드로 디자인됐다. 원박스 미니밴이 가지고 있는 형태는 유지하면서도 블랙 글로시 메시 그릴과 함께 강렬한 인상을 전달하는 전면부는 트리플 LED 헤드램프가 적용됐다. 측면부는 A필러의 델타 글라스 형상을 통해 전진하는 느낌을 구현함과 동시에 역동적인 느낌의 측면 보디라인이 적용됐다. 후면부는 알파드의 상징인 B필러 형상부터 리어 램프까지 이어지는 파워풀한 굴곡이 특징이다. 티엔지에이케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보디 강성 향상과 소음 진동, 엔브이에이치 저감 설계를 반영한 알파드에는 노면 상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쇼크 업소버와 crosswind assist 등 신기술이 적용됐다. 특히 이 열 공간에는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하는 executive 라운지 시트를 탑재해 오토만과 지압 기능 및 relaxation 모드를 제공한다. 단일 트림으로 출시되는 알파드는 이 점 오 리터 앳킨슨 사이클 엔진과 전기 모터의 결합으로 이백오십 마력 피에스의 시스템 총출력을 발휘한다. 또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복합 연비 기준 십삼 점 오 킬로미터를 벌이는 친환경적인 연비를 구현한다. 도요타 사륜구동 이포 시스템도 적용됐다. 이 밖에 알파드에는 이 열 좌우 독립 파노라마 문루프, 이 열 독립식 전동 sunshade, 십사 인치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등이 탑재됐다. 또한 알파드에 적용된 십사 인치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과 도요타 커넥트, 토요타 커넥트를 비롯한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과도 연동이 가능하다. 강대환 토요타 코리아 상무는 알파드는 기존 다목적용 미니밴에서 나아가 이동 중에도 최고의 휴식과 재충전이 가능한 프리미엄 미니밴이라며 업무를 위한 장거리 이동부터 가족과 함께하는 주말의 여가 활동까지 고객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어 새로운 이동 방법을 제시하고자 한다고 설명했다.